칠월 다섯째 주 주간 법보신문 브리핑 시간입니다. 스님 신분으로 입국한 스리랑카인의 행방불명 사례가 속출하고 있어 외국 스님을 초청할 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한편 세계 평화를 발원하며 단기 출가했던 예순세 명의 해외 청년들이 이십오 일간의 여정을 원만회향했습니다. 극심한 경제난으로 국가 부도 사태와 국가 신뢰도가 바닥으로 떨어진 스리랑카인들이 불교를 매개로 한국에 입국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입국한 후 불법 취업을 감행한다는 것입니다. 스리랑카 스님이 한국 사찰이나 불교단체의 초청을 받을 경우 관광비자 발급이 가능하다는 점을 악용한 건데요. 공부를 하겠다며 불교 교육기관으로부터 초청장을 받아 입국한 후 종적을 감춘 채 불법 체류하는 일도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연등회 참관을 목적으로 사찰 초청을 받아 관광비자로 입국했던 열네 명의 스님들이 단체로 사라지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상좌를 두지 못한 노스님들의 처지를 파고든 사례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스리랑카 출신 마하위하라 주지 담마끼티 스님은 스리랑카 정부의 부정부패가 끊이지 않고 중국 자본이 스리랑카로 대거 유입되면서 종교에 대한 국민들의 의식이 변화됐다고 지적했는데요. 취업을 위한 방편으로 출가자 신분을 획득하려는 사람들이 적지 않아 한국 사찰과 스님들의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한편 오대산 월정사와 문수청소년회가 미국 우든피씨 재단과 함께 진행한 이천이십사 월정사 우든피씨 글로벌 명상수행 프로그램이 이십오 일간의 여정을 회향했습니다. 세계 평화를 발원하며 시작한 여정은 삭발식, 수계식과 한국 전통산사 문화체험, 명상수행, 승가 선지식과 불교학자의 강의를 통해 불교와 삶, 존재에 대한 탐구로 이어졌습니다. 청년들은 졸업장을 받은 자리에서 기후위기 극복과 세계 평화를 발원하는 세계평화 기원문을 직접 작성해 낭독했습니다. 월정사 주지 정념 스님은 얻은 것이 있으면 있는 대로 좋은 법이고 없어도 없는 대로 좋은 것이 부처님 법이라며 본래 얻을 바가 없는 자리를 간절하게 참고해 가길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지금까지 칠월 다섯째 주 주간 법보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